연예인들하고 뭐 탤런트도 있고 가수도 있고 영화배우도 있고 굉장히 모임이 화려한 모임이었었어요.
예, 예.
근데 이제 그때 내가 애, 애기들을 이제 키울 때다 보니까 이제 가정을 살림하는 사람들은 다 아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정말 남편은 브랜드를 사주지만 나는 동대문 시장에 가서 만 원짜리를 사 입고 그렇게 생활을 했단 말이에요.
네.
이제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이제 그 연예인들 모임에 갔는데 연예인들이 옷을 막 화려하게 막 밍크를, 아주 추운 겨울이었었어요.
음. 음.
밍크를 막 이렇게 늘어지게 입고 왔는데 그 최병서 씨가 옆에 있었어요.
네.
그러더니 형님 잠깐 나 좀 보세요 이래요.
어.
그 데리고 가더라고요. 그 뭐라고 그랬나 봐요.
뭐라고?
어, 뭐라고 그랬나 봐.
어어어어.
근데 이제 한 며칠이 지났는데 남편이 자기가 어딜 좀 갔다 오겠대요. 음. 그래서 어디 하루만 갔다 오- 오겠대. 그래서 어 갔다 오라고. 그랬더니 깜짝 놀랐어요. 코트를 밍크하고 박스를 팍스터를
밍크 사왔구나.
어.
코트를 두 개를 사온 거예요.
어머, 뭐 한 번에 두 개를?
오.
네, 두 개를 사왔어요.
예.
아이고.
그래서 나는 정말 어머 이거 웬일이지? <laughs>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? 막 이래가지고 코트를 이제 보는 순간 그날 그 다음날 아침부터 이제 남편이 이제 아침에 일찍 나가면은 똑바로 서가지고 뭐
아이고, 네.
아.
여보 다녀오세요.
아.
이제 그렇게 하기를 몇 달을 그렇게 했어요.
어.
무슨 몇 달 했어? 그래봐야 일주일이지.
아니야, 내 기억으로는 한 몇 달 한 것 같아.
몇 달 했어.
어.
어.
이제 그랬는데 저희는 이제 한 가족의 이제 가족의 어머님이 계시잖아요.
예.
또 같은 여자고. 음. 이제 그랬는데 남편이 거기까지 생각을 못 한, 생각을 못 한 거야.
어.
어머니 생각을 못 한 거예요. 음. 그래서 어머니가 그 코트를 보시는 그 눈빛이 저한테는 아주 상당히 그냥 어떻게 뭐라고 표현을 못 하는 거예요.
눈빛.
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이분한테 그러고 난 입어보지도 못했어요.
그러실 수밖에. 어.
어머니 때문에.
어, 그러네요.
다 이렇게 이렇게 모셔놓고 너무 계속 눈치만 보는 거예요.
아.
아직까지 갖고 있어요.
예, 눈치만 보고 그러더니 그 다음에 또 이 남자가 어딜 좀 갔다 오겠대요.
오래됐는.
하루, 하루만 어디 갔다 오겠대요. 그러더니 그 다음에 가서 어머님 코트를 사왔어요.
어머나.
오.
예.
아.
근데 그게
아니 코트를 왜 하루씩 사냥해서 맞춰? 그냥 사오면 되는데 하루씩.
아, 지방 가서 업소 하나
아침에 잡아야
아침에 잡아 아 강원도
뛰고 업소 하나 뛰고 오셔야
예,
가서 아
되니까.
예.
네.
다 집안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거야.
그래가지고
예, 예.
어 아니 그런데.
남자는 바빠.